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이제는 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가 상승을 즐겨야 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던 게 좋은 종목은 팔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히려 더 살 수 있으면 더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좋은 종목이 시장에 의해서 빠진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과감하게 더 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상승장을 우리는 이제는 좀 즐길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급등락이 굉장히 빨라요. 제약바이오의 참맛이라고 하면은 참맛이 좀 급등락이 빠르고 내리고 이 속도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빠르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한국비엔씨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 무료 채널을 오픈을 해놨어요. 그래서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무료 체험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수익 인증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좀 시황이라든지 정확한 내용적인 부분, 그리고 무료 추천주를 여기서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하루라도 오셔서 좀 박자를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고, 일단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결국에는 시장은 올라와요. 삼백육십오 일 시장이 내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는 바닥을 다 찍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에이디알 지표 자체가 굉장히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오십칠 점 구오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지금 결국에는 칠십오 점 오팔, 코스피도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육십팔, 육십육 이렇게까지 내려갔다가 팔십사 점 사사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느 정도 시장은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여지고 추가적인 변동이 다시 나올 수는 있어도 이제는 좀 대세 상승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하루하루 보시면은 정말로 그 하루하루 흔들림 속에서 힘들 수밖에 없지만, 넓은 여러분들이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이제 뭐 흔들리는 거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 지금 보면은 결국에는 뭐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넓게 보면은 우상향으로 쭉 뻗어 나가고 있는 모습은 나오는데, 자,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근데 이 안에서도 결국에는 조정적인 부분이 항상 나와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은 상승을 위한 자연스러운 하나의 과정이고, 그럼 우리가 이용을 해야 되는 거는 조정장이 나왔을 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시장이 올라갔을 때는 팔고, 또 조정이 나왔을 때는 사고, 그 다음에 시장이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주식을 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상승적인 부분이 굉장히 높이 올라갔다가 하락적인 부분도 굉장히 빠르게 내려가는 부분은 있는데, 제가 항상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솔직히 냉정하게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은 브이아이피방이라든지 저는 제약바이오를 따로 추천을 지금은 드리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굉장히 뭐 제약바이오가 안 좋다 나쁘다 뭐 이런 것들도 아니고, 인플레이션 시대라고 보면은 결국 인플레이션 시대 전에는 디플레이션 시대잖아요. 근데 디플레이션 시대에서 가장 수혜를 많이 받았던 게 제약바이오고, 분명히 임상이라든지 뉴스, 그 다음에 뭐 코로나 뭐로 엮이고 저거로 엮이고 아 됐다 안 됐다 이런 내용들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급등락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저는 따로 추천을 안 드리는데, 지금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굳이 여러분들이 뭐 매수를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뭐 가격적인 부분이 뭐 괜찮아요. 비싸거나 뭐 힘들거나 이런 거는 아니지만 오히려 여기서 샀다가 어 좋은 내용이 나오면은 굉장히 크게 급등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만약에 이게 안 좋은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밑으로 빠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항상 좀 주식을 할 때 저는 안전제일이 우선이기 때문에 좀 제약바이오의 섹터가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고 나오면은 그때 좀 추천을 드릴 거고, 보통 전통적으로 보게 되면은 그 전에 찬바람이 불면은 제약바이오를 봐야 된다라는 얘기가 전통적으로 굉장히 많았어요. 코로나 전에는. 왜냐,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뭔가 제약바이오에서 공시 좋은 내용들을 많이 띄었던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해서 가치 퍼 자체가 너무나도 높이 올라갔던 부분이 있고, 지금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뭐 코로나 안트로퀴놀로의 뭐 미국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임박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좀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뭐 오만 오천 원 뭐 여기서 매물대가 확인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지금 삼만 삼천 원 뭐 이렇게 내려왔다라고 해서 절대 파세요라고 말씀을 드려도 못 팔아요. 저 같아도 오만 오천 원 이상의 뭐 육만 원에서 샀는데 이게 삼만 삼천 원까지 내려왔다라고 해서 뭐 옆에서 빨리 파세요 파세요 해도 저는 못 파는데, 그래도 이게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이 신청이 임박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이기는 하지만, 이게 사용 승인이 나면은 칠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은 있고, 한국 비엔씨가 현재 안트로퀴놀로의 판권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은 열려 있다. 하지만 이거를 지금 뭐 며칠 안에 급등이 나올까요? 이런 거를 물어보면은 이거는 저도 몰라요. 왜냐면은 이 임상이라든지 긴급 사용 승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개인이 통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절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좋은 기사가 나오기를 좀 기다리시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올해 삼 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시총 지금 보면은 일조 칠천억 원까지 올라간 부분이 있는데, 이 일조 클럽에 가입한 이백육십칠 곳 중에 최근 삼 개월 새 시총 증가율이 배 이상이 되는 곳이 여섯 곳이에요. 이 여섯 곳 중에서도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인 게 한국 비엔씨이기 때문에 삼 분기에만 오백십삼 점 칠 퍼센트 뭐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일조 클럽 중에서도 이제 증가율 자체가 굉장히 좀 컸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만큼 빠르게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좀 빠르게도 밑으로 내릴, 내릴 수도 있다라는 좀 리스크적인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우리가 알고 맞는 거랑 모르고 맞는 거랑 뭐 당연히 둘 다 아프기는 하지만 그래도 모르고 그냥 뒤통수 맞는 것보다도 알고 맞는 게 훨씬 더 덜 아프니까 좀 리스크적인 부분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제약바이오는 지금에서는 인플레이션 시대이기 때문에 디플레이션 최대 수혜주 제약바이오를 좀 조심해서 손절 라인을 좀 가냐 안 가냐를 논하는 게 아니라 조심해서 볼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무료 채널을 오픈을 해놨고 그 안에서 종목 추천은 무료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다라고 보면은 지금 너무나도 좋아요. 무료 채널에서 지금 굉장히 수익 인증도 잘 올라오고 어떻게 우리가 좀 시장을 봐야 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